임영웅의 큰아버지가 창원 콘서트에 갑자기 나타났다. 팬들, 그는 가만히 앉아서 콘서트 관람을 거부한다. 임영웅의 큰아버지는 무엇을 했는가? 백스테이지에서 임영웅 가족들과의 만남. 창원에서 열린 임영웅의 마지막 콘서트는 한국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이일 밤 각 무대 콘셉트의 독창성으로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임영웅의 세 번째 콘서트에 참석한 한 팬들은 초대석에 임영웅의 큰아버지가 나타난 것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큰아버지는 다른 팬들처럼 검소한 옷을 입고 눈에 띄지 않도록 마스크를 쓴다. 기록된 직캠에 따르면 임영웅의 큰아버지는 콘서트 시작 십 분 후 자리를 뜨려고 계속 서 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직캠을 보고 큰아버지 임영웅의 이런 행동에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큰아버지가 계속 일어선 이유는 휠체어를 탄 팬들에게 자리를 양보할 생각이기 때문이라고 한 인근 좌석 팬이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큰아버지는 휠체어를 타고 있는 팬들이 임영웅의 공연을 보기 쉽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자리를 양보하고 싶어합니다. 당시 큰아버지 임영웅의 깜짝 행동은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다들 큰아버지 임영웅의 좋은 인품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구성원들은 항상 팬들에게 잘해준다. 임영웅의 큰아버지는 팬들이 임영웅의 음악 활동을 응원해주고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 큰아버지와 어머니, 할머니와 함께 임영웅을 만나기 위해 백스테이지에 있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 가족은 임영웅 스태프, 팬들과 함께 비하인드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합니다. 이십이일 오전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임영웅의 데뷔 첫 정규 앨범 I'm Hero의 수록곡 연애편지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 연애편지는 자전거 탄 풍경의 송봉주가 작사, 작곡한 노래입니다. 연애편지를 쓰는 감정을 담은 낭만적이면서도 서정적인 가사가 특징인 노래입니다. 뮤직비디오에는 큰 키로 남다른 비율을 뽐낸 임영웅의 모습과 함께 파리의 초저녁 풍경이 담겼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을 배경으로 임영웅이 덤덤한 표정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응, 알았어. 알았어. 어허. 에헤이. 호랑이 됐냐, 이 새끼가.